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고추의 성공농사를 위해서는 육묘가 성공농사의 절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성공적인 고추 농사를 위해서는 육묘가 중요한데요. 고추는 육묘 기간이 상당히 긴 작물이기 때문에 냉해에 비해 도장 등 각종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 육묘 중 많은 꽃눈 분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안정적인 양분 공급도 매우 중요하고요. 오늘은 고추 육묘 시 주의사항과 성공적인 육묘를 위한 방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좋은 고추묘 조건은 도장되지 않고 잎색이 너무 연하거나 진하지 않으며 떡잎이 정식 때까지 싱싱하게 붙어있고 병충해 피해가 없으며 모종의 뿌리 발생이 많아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묘를 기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선 적절한 물관리가 중요합니다. 물을 조금씩 자주 주기보다는 육묘상 밑면까지 충분히 젖도록 관수하고 육묘상 온도가 충분히 높아진 열한 시부터 한 시 사이에 찬물이 아닌 이십 도 정도의 물을 관수를 실시합니다. 물을 너무 과하게 주거나 물을 늦게 주면, 어, 과습해져서 뿌리 생육이 저조해지면서 생육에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온도관리도 매우 중요한데요. 적당한 주간 온도와 야간 온도가 되어야 하는데요. 특히 야간 온도는 십오 도 이하가 되지 않도록 관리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생육 저온보다 기온이 너무 낮으면 생육이 지연되고 개화가 늦어지면서 새뿌리 발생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환기, 밤에는 보온 및 가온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육묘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균형 있게 비분을 꾸준히 공급하여서 양분이 부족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고추 육묘 중 발생하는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냉해 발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묘가 어릴 때는 온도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찬물을 잘못 공급했을 때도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육묘 중 비분이 부족한 경우에도 냉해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전열 온상을 관리하다가 삼월 한낮에 기온이 높아지는 경우에 전열 온상 가동을 중단하면서 어, 이러한 냉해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꼭 야간 기온을 체크하면서 전열 온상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은 양분 공급 문제입니다. 고추는 육묘 기간이 길기 때문에 웃거름 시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비료의 사용으로 가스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비로 인한 농도 장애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분이 부족하다가 다시 양분이 과잉되는 현상이 반복되면서 묘가 도장하게 되는 현상이 많고, 이로 인하여 꽃눈 분화가 불량해지고 내병성이 약화되어 육묘 중 바이러스가 발생하는 등 병충해가 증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양분 공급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다음은 도장묘 문제입니다. 도장묘는 생육이 불량해지고 꽃눈 분화가 불량하기 때문에 고추가 늦게 달리고 수확량 감소의 원인이 되며 병충해에 취약해집니다.
도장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광이 필요합니다. 특히 오전 중에 대부분의 광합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해가 뜨면 보온 피복물을 제거해서 충분한 광쪼임이 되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도장묘는 온도관리와도 큰 연관이 있는데요. 너무 낮게 온도를 관리하거나 한낮에 너무 높게 온도를 관리하면 인산의 흡수가 불량해져서 더욱 도장묘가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도장묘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두 번은 시들게 관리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뿌리 불량 문제입니다. 냉해, 물관리, 온습도 관리, 영양분 공급 등 여러가지 문제로 인해서 뿌리량이 적게 생기면 본포에서 제대로 생육하기가 어려운데요. 활착이 불량해지고 고사율이 높아지면서 어, 생육이 늦어지고 그리고 불량한 생육으로 내병성이 약화되면서 바이러스나 탄저병 발생률이 심해지고 회복하기도 더욱 어려워집니다. 앞에 말씀드린 물관리, 온도관리, 양분관리로 뿌리를 충분히 만들어줘야 합니다. 가식 후 몸살 예방과 기온에 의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물관리, 온도관리가 물론 가장 중요하지만 어, 이때 영양제를 사용하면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식 후 몸살 예방을 위해서 관수하실 때 아미노산이나 해조류를 희석하여 살포하시면 어, 가식 후 몸살 예방에 좋고 온도관리를 잘못하여 발생한 냉해 등의 예방과 극복에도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양분 공급이 매우 중요한데요. 삼월 중순 정도 되면 상토의 양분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어떠한 방식으로든 양분을 공급해야 합니다. 엽면 시비를 하시거나 아니면 관수할 때 관주비료를 녹여서 주는 방법 등도 있는데요. 이는 사용량이나 사용 주기를 매우 잘 고려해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어, 생육에, 생육 조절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코팅 완효성 비료를 사용하면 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코팅 비료는 물론 고가이지만 어, 육묘기에는 소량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적고 질소인산 가리부터 미량요소까지 육묘 기간 동안 안정적이고 꾸준한 양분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인 육묘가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저희 바사코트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가식 시에 상토 한 포에 바사코트를 혼합하여 가식을 하거나 아니면 가식 후에 어, 한 주당 세 알에서 일곱 알이 들어가도록 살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신 사진은 어, 일반적인 엽면 시비 관리와 상토의 코팅 완효성 비료를 사용한 것의 차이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어, 같은 온도와 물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코팅 완효성 비료를 사용한 곳이 어, 양분을 안정적으로 공급해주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이고 짱짱한 육묘가 될 수 있었습니다.